지난 십 년간 아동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 네 배로 증가. 아동 유괴 사건 이, 삼 일에 한 번꼴로 발생. 아동 성범죄, 유괴, 이대로는 안 된다. 이천십일 년 사월 어린이, 여성 및 노약자의 안전을 휴대폰, 스마트폰, 전용 단말기로 지키는 SOS 국민안심 서비스 시범 실시가 시작된다. 위급 상황 발생 시 특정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신고자의 신상 정보와 현재 위치를 즉시 파악.
원터치 에스오에스 신고.
빠른 시간 안에 경찰들이 출동해 피해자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범인을 검거하는 새로운 사회 안전망 시스템. 내 손안의 안전지킴이 SOS 국민안심 서비스. 하교 후 동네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여덟 살 안전이. 이때 주변을 살피더니 조용히 다가오는 한 남자.
꼬마야, 아유, 정말 예쁘게 생겼구나. 이거 아저씨가 주는 선물이야. 자, 받아.
고맙습니다.
너 아저씨랑 놀이동산 가지 않을래?
집에 늦게 가면 엄마한테 혼나요.
아저씨 무서운 사람 아니야. 잠깐만 놀다 오자. 응?
안 돼요.
조금만 놀다 오자. 오자, 응?
안 돼요.
자칫 소리라도 지르면 더 위험한 상황인데요. 이때 원터치 에스오에스를 생각한 안전이. 안전이는 범인이 눈치채지 않게 미리 지정해둔 단축번호 일 번을 꾹 눌러 일일이에 신고합니다. 신고 접수 후 일일이 센터 상황판에 안전이의 위치가 나타나고 경찰은 안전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된 근처 순찰차에 즉시 출동 지령을 내리는데요.
순찰차 행정아파트 주변 놀이터에 원터치 에스오에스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현장 신속 출동 바랍니다.
경찰은 우선 출동 조치한 후 혹여 잘못 눌렀는지 확인하기 위해 사전에 등록된 부모님께 전화를 겁니다.
네, 일일구요?
일일이 신고센터입니다. 방금 원터치 에스오에스 신고로 따님에게 신고가 들어왔는데 현재 같이 있습니까?
부모님과 통화한 후 위험 상황임을 확신하게 된 경찰. 출동한 순찰차에 다시 한번 긴급 상황임을 알리는 지령을 내리는데요.
원터치 에스오에스 신고 아동 유괴 사건으로 파악되니 신속 대응 바랍니다.
지령 접수 후 아파트 주변으로 빠르게 출동한 경찰. 곧바로 범인 검거에 성공합니다. SOS 국민안심 서비스는 일반 휴대폰뿐 아니라 스마트폰, 전용 단말기 모두에서 사용 가능한데요. 휴대폰을 갖고 있는 초등학생의 경우 위급 시 미리 등록해놓은 단축번호 일 번을 눌러 일일이에 신고하고 스마트폰 사용자는 일일이 앱을 다운받아 간단한 인증 절차를 거쳐 등록한 후 위급 시 터치해서 신고.
유안심 단말기를 보유한 어린이의 경우 유안심 서비스 단말기의 에스오에스 버튼을 눌러 보호자와 학교 배움터 지킴이에게 위급 상황을 신고할 수 있는데요. 동시에 신고자 주변에 설치된 씨씨티비는 범죄 현장을 촬영하고 씨씨티비 관제센터는 이를 확인하여 필요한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이러한 유안심 단말기는 노약자의 위급 상황을 보호자에게 즉시 알리는 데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아이티 기술을 이용한 일종의 범죄 예방 시스템입니다. 특히 서로 모르는 사람 간에 발생하는 성폭력 사건이나 강력범죄 사건을 예방하는 데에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린이의 경우 가해자가 옆에 있으면 겁을 먹어서 바로 전화하기가 어려운데 에스오에스 서비스와 같이 간편히 신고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겨서 마음이 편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겨서 아이들과 여성들은 안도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사회 안전망으로 인해 잠재적 가해자들도 부담을 느껴서 범죄 감소에 긍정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언제 어디서 생길지 모를 범죄 위기의 순간, 휴대폰, 스마트폰 혹은 전용 단말기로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내 손안의 안전지킴이 에스오에스 국민안심 서비스. 범죄 예방에 행정안전부가 앞서 나가겠습니다.